안녕하세요. 개미투자자 중원입니다. 저번 주 수요일날 종가 매매한 종목 세 종목이 있습니다. 테라셈, 이날 종가로 매수했었죠. 손절 라인은 시가나 저점이었는데 시가보다 저점이 더 지지 구간으로 보여서 저점으로 잡고 대응하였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상승하지 못하고 떨어져서 손절하고 나왔습니다. 칠 점 오오 퍼센트 손실입니다. 두 번째 종목은 부산주공. 이날 종가로 매수하였고 사실 목표치는 여기 고점인 구백 언저리를 봤는데 자꾸 쳐다보고 있으니 분봉상 털린 느낌입니다. 이 점 오육 퍼센트 수익입니다. 다음 한네트. 이 종목은 많이 상승했지만 이날 종가로 매수했었습니다. 다음 날에는 상승하지 못하였고 십삼 일 금요일날 상승하여 수익으로 마감하였습니다. 삼 점 팔팔 퍼센트 수익입니다. 오늘 종가로 매수한 종목은 에이스토리입니다. 이 번 타점은 약간 변형이 되었지만 괜찮아 보여서 매수해 보았습니다. 상승 이후 횡보. 정상적으로라면 어제 단봉 양봉이 발생하였을 경우 매수했어야 되는데 어제도 그렇지만 오늘도 괜찮아 보여서 매수해 보았습니다. 결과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